명마 하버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 공기가 내 말 어떤 거야?
네, 사장님.
노력하마. 예?
많이 듣고 있어요.
오늘 밤 우연히 라디오를 켤 때 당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잊은 줄 알았었는데 잊혀졌다 했는데 당신은 노래를 만들었네요. 언젠가 둘이서 보았던 영화를 오늘은 나 혼자서 보고 있네. 그때는 즐거웠는데 내 손을 잡았었는데 내 옆에 빈 자리는 나를 슬프게 해. 부르지 마, 부르지 마 옛 노래를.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 마, 부르지 마 옛사랑을. 추억은 남아있잖아. 언젠가 둘이서 걸었던 이 길을 오늘은 나 혼자서 걷고 있네. 햇살은 눈부셨는데 우리를 비추었는데 오늘은 나 혼자 비를 맞고 가네.
아무데나 너 가고 싶은 데 가. 오늘, 오늘은 네가 알아서 해.
부르지 마, 부르지 마 옛 노래를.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 마, 부르지 마. 옛사랑을
천천히 하버 컨디션 보느라고 지금.
추억은 남아있잖아. 오늘따라 그대 모습이 무척이나 보고 싶었어. 너의 집 앞을 서성이다가
올라가, 위로 올라가.
나도 몰래 눈물이 났어. 그래요, 바보예요. 당신 얘기대로 이렇게 또 울고 있으니까. 그래요, 나 울어요. 지금 어디에요? 우리 만나 잠깐 말 좀 해요. 서러워진 내 발걸음을 그냥 쉽게 돌릴 수 없어. 너의 창문을 바라보면서 종일토록 나는 서 있네. 그래요, 바보예요. 당신 얘기대로 이렇게 또 울고 있으니까. 그래요, 나 울어요. 지금 어디에요? 우리 만나 잠깐 말 좀 해요. 서러워진 내 발걸음을 그냥 쉽게 돌릴 수 없어. 너의 창문을 바라보면서 종일토록 나는 서 있네. 종일토록 나는 서 있네.
잘한다. 가자. 우리 영길이하고 양당이 자리 바꿔. 오늘은 영길이 스페셜이야.
Why?
오늘 네가 주인공이야.
헐. 나 잡혀가요.
안 잡혀가. 자, 갑니다. 이렇게 잘하는 애를 가자 하면 잘해서 가네. 어이, 잘한다 하고. 어이, 잘한다. 좋아, 좋아. 헛, 둘, 헛, 둘, 헛, 둘. 어이, 좋아. 둘, 둘. 야, 얘는 뭐 숨소리 거칠어지지도 않아.
걸어가요, 걸어가. 평복, 평복.
어, 왜? 아,
얘 상태가 메롱이요.
네 말은 숨이 넘어가는데 하버는 숨소리 하나 안 내잖아.
네. 어, 걔 좋아요.
그러니까 얘, 와, 이런 말을. 아이고, 하버 미안. 너한테 엄청 미안해. 이런 명말을 몰라보다니. 얘는 이미 나이가 있잖아. 백전노장이라서 뭐 부조도 필요 없어. 가자 그러면 가고, 쓰라면 쓰고, 말로도 다 되네.
네. 마장 짬밥이 얼만디.
그러니까 부조 기가 막히게 먹는다.
손도 조심하셔야 돼요. 앞에 뭐 있으면 확 쏘더라고요.
그거는, 아, 그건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. 동구박 과수원길이야? 와, 선두 쓰다고 확 트는 거는 이거 조금만 그동안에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 그러거든.
응. 아, 아.
그러니까 조금만 브레이크 치면 그거는 고쳐져.
완전 순간 이동하더라고요.
야, 돌체도 그랬잖아. 그래, 그래, 감동이도 그러고.
돌체? 나 쭉쭉이만 그러는 줄 알았네. 쭉쭉이는
돌체 아주 순간이동하는 게 선수야. 바로,
쭉쭉이 쭉쭉이 그 새끼 그 얄미워 야가 빠져겠고 싹 가다가 브레이크 콱 잡아버리고.
바로 가다가 돌체는, 돌체는 바로 가다가 옆으로 일 미터 뛰어버려. 옆으로 네 마리 다. 그런데 그거 지금 많이 고쳐졌어. 그럴 때는 얀장없이 혼을 내야 돼. 말을 맨날 이쁘다 이쁘다 하면 안 돼. 혼낼 때는 과감하게 혼을 내야 돼. 야, 이 들꽃들 봐라.
사랑이 왜 이리
완전 절정이다. 아카시아도 절정.
이번 주까지 마지막에
이게
날씨도 시원하게 좋고 오후에 비 온다더라요.
나만
비 온다 까.
어, 그래서 오늘 일찍 한 거야.
헐.
자, 얘 봐라. 가자 그러면 바로 가서 구보한다.
한번 못 보고서
하버 가자. 바로 한 방에 하잖아.
할 순
이렇게 똑똑한 애를. 오, 하버 좋아 좋아. 오늘 내 체면 살려줘라.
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?
네가 살려주고 있다. 오, 이 나무 이쁘다.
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
반동도 너무 좋아.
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
와, 여기서 좀 한번 쉬자.
좀 뛰고.
그러자. 어라, 어라, 아마도 귀신 같은.
어, 어.
이야, 정확하게 신다. 어라. 너는 도망도 안 갈 거야. 이렇게 풀어놔 보자 한번. 그러니까. 이야, 내 말이 맞았지? 하버 절대 보내지 말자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, 야,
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?
진짜 거짓말 아니고 내가 타본 말 중에서 제일 좋아. 반동도 너무 부드럽고 굉장히 소프트해 얘는 발걸음이.
만 십오만 십오 원이.
그러니까 얘 나이값 하네.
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?
그냥 걸을 때하고 탈 때하고 전혀 다르네. 하버 화이팅! 네가 하버라고 누가 믿겠냐 사람들이, 그지? 와, 정말로 대박. 너에게 반했어. 그래 하버가 도망 안 가지. 양쪽에서 딱 지키고 있어.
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
야, view 좋고
모두 지났는데
초록 엄청나게 초록초록하고 말들도 한가롭고 하버는 명마가 됐고 죽여준다 이거. 오늘 영길이 형하고 말 처음 탔는데 느낌이 어떠세요?
맞습니다.
좋습니까? 저도 좋아요. 야, 영길이하고 말도 타보고 형이 출세했다.
내가 출세했다.
아, 자, 여기 보세요. 자, 하나, 둘. 오케이, 굿. 야, 하버는 선두도 잘 써, 후미도 잘 써, 중간에도 잘 써, 가라면 잘 가, 쓰라면 잘 써. 얘가 촬영마로는 아주 딱이다, 딱.
아까 진짜 다 뺐는데 바람 펴버리면
내가 가야만 했었던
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습니다. 와, 이 황구지천은 언제 와도 좋습니다.
또 떨어지기 시작했어. 얘 조금만 저거 가둬놓으면 더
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초보자들, 오리지널 초보자들 태워도 되게끔 조금만 훈련시키면, 지금 내가 타니까 전혀 안 틀잖아.
좋은 말 될 것 같아. 예.
근데 조금 말 컨트롤 못하는 사람이 타면 치, 틀어버린다며. 근데 지금은 겁이 나도 뭐 아무 이상 없어.
초보자들 중간에 끼우면 돼요.
그러니까 초보자들 태우면 중간에 끼워버리고, 그래가지고 훈련시키면은 얘는 서로 탈락할 거야, 앞으로도.
예.
그지, 하버? 너는 황구지 외승클럽에 네가 에이스가 될 거야. 에이스 되면 또 너무 힘들잖아, 일을 너무 많이 해서. 자, 보자. 또 구보 보내볼게. 얼마나. 구보 준비하세요. 한 방에 가는지 벌써 구보 소리만 나와도 딱 뛸 준비하는 거 봐. 자, 하버 가자. 뭐 한 방이야, 뭐. 영 점 일 초도 타이밍에 늦추질 않아.
긴긴
좋아, 좋아. 헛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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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왜 나를
아, 고개 꺾고 꼿꼿하니 흔들지도 않고 전혀 일도 흔들림이 없다. 시몬스 침대야 너?
여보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시몬스 침대.
어라.
뭐?
얘 뒷발질도 전혀 안 하지.
예.
똥꼬 빨고 와도 뒷발질 안 하는 거 봐라 얘는.
얘 똥꼬에다 갖고 가는 거야.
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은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
자, 하버 가자. 단축으로 갈 거야.
어느 기슭에
그렇지, 이게 단축이야.
쉬어갈까.
이야, 얘 봐라.
보고 싶은 얼굴들이
거의, 거의, 거의 제자리 뛰기 하는 것 같아. 니들은 걸어오지, 지금.
하나 둘씩 떠오르면 그 어느 날 헤매였던 그 거리 찾아 나서야지.
단축이 안 돼서 그러는 거야. 얘는 가자, 옳지. 천천히 가니까 우리 하버가. 좀 빼볼게. 가자, 하버. 네.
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.
하버 좋아. 가자. 하버 가자.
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.
One, two, one.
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.
자, 이쪽으로 갈 거예요, 계속.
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.
아, 옆으로 안 밀리게 잘하세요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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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안아보자.
후. 자, 가볼게요. 준비됐죠? 자, 가보자. 좋아.
보고 싶은 얼굴들을
야, 시몬스 침대라니까.
다시 한번
일도 안 흔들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,
만나보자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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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시몬스 침대.
더 잡다. 좋아, 좋아. 좋아. 오, 좋아. 야, 좋아, 좋아 소리가 아주 자동으로 나온다, 자동으로.
바람아 불어라
네가 정녕 하버더냐? 수분이.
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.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.
어라, 어라.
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.
누나. 왜 그래? 왜 못 잡아도 가자. <laughs>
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알아보자.
오!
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자.
어라. 잘했어. 잘했어. 야, 우, 바람 죽인다. 야, 하버 갈기도 좀 이쁘게 하고, 이제 저 뷰티를 꾸며보자. 뷰티하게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하버 명마가 되고자.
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지워지지 않는 사랑, 내가 가진 슬픔을 잠재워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.
자, 반환점까지 백 미터 뜁니다. 어이! 백 미터가 안 되구나. 어라.
가끔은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는 사랑, 내가 가진 아픔을 웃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.
얘는 숨소리도 안정적인 거 봐라. 걔들은 지금 헉헉거리는데. 자, 반환점에 왔습니다. 자, 여사님 내리세요.
괜찮아요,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, 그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. 행복해야 해요.
명마 하버를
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.
네가 필드에서 이렇게 아직도 잘할 수 있는데, 어휴, 지구력도 좋아. 나이 먹었다고 무시하지 말아야지.
괜찮아요. 거기 그렇게
자, 여기 보세요. 사진 하나 찍을게요. 발 올려, 양단 여사도 발을 올리세요. 거기다가. 연길이처럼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. 오, 여사님 뭘 그렇게 아주 지고지순하게 쳐다보세요?
바라볼 수 있다면
아, 잠깐만요. 흔들지 마세요. 야,
내게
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이거, 이거 완전 풀반지인데, 이거? 이거 누가 해주셨어요?
내일을
영길이가? 왜 해줬을까? 영길이가 반지를. 반지 받으면은 이거 뭔가 있는데? <laughs> 숲속의 정원에 도착했습니다. 올 여름은 이곳이 황구지천 hot place가 될 것이라고 자신합니다. 와, 벌써 들어서자마자 온도가 뚝 떨어집니다. 밖에는 지금 엄청 더워요. 올해 얼마나 더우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시원하시죠? 조금 떨어지실래요?